저 아다마트라 저 유전이라며 근육이.
응. 집에서 청소만 해도 생긴대.
운동 안, 운동 안 한대.
너무 부러운데?
근데 머리도 많아요. 남성 호르몬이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왜 저러지?
가자 인기야. 우리는 메시, 메시가 주인공이야.
우리는 태클이 주인공이지.
넌 주,
어, 어, 빠가 싸기.
자연스럽게.
너무 약해.
아, 떼띠.
그래.
빠가 쏴기.
빡빡차기라니.
아니,
또?
바셀은 티키타카잖아요.
그런 거 없어요.
왜 바셀, 왜 바셀 들고 그런 거 하냐고요.
오, 야.
초호!
달리면 뭐 할 거야.
초!
짝짝 다 있어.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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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
뭐해.
소유권의 화신이야.
메시. 가자, 메시, 메시,
오, 흑인, 흑인.
어?
메시, 메시.
이름이 있단다. 흑인이 아니라.
와, 잠깐.
노벤틱?
이게 왜?
노벤틱?
로본 달려!
아니 이거는
아니, 이걸 어떻게 달려요?
아, 우리 뺄은 봤던데요.
김소윤. 그건 느그.
메시 받아.
그렇지
따!
아유.
노벤틱.
슛!
쏘야 쏘아기.
에이.
같은,
아니 같은 팀이 단식을 해.
어?
오 쏘야 쏘야.
어? 오케이.
<laughs> 너 밴틱?
뭐 밴 다이크,
어허. 노벤?
노벤
아르연 로번틱.
오, 역시,
오, 머리 묵은.
다이크.
뭘 오거리야 이.
아!
어우.
역시 빠띠.
보내버려.
도망가, 도망가.
어, 보내?
화났어, 화났어.
보내 보내 다 보내 다 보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싹 다 집으로 보내.
어, 이런 씨.
엄마는 호나우지뉴 개꿀맛.
아니, 맛. 맛이 베스킨라빈스의 맛을
바로
개꿀 맛이라고 하니까 맛이 봐버리네.
알아?
<laughs>
치즈까지.
맛보기 스푼 개꿀.
오, 방금 뭐야? 바- 다리를 무슨. 오호?
오. 그럴수록 느그 무고한 팀원들이 가는 거야.
오.
뭐해 이씨.
오케이.
갔다, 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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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되긴 뭐가 돼. 되긴 뭐가 되냐고.
와, 이거 나름 침착하게 때렸는데.
올결이 없지?
깨비, 깨비.
올결이 없다고 호돈신한테?
호도미션하세요?
그거, 그거, 그거밖에 없는데, 걔?
에?
<laughs> 그러니까.
피파 적폐 일 등 일 등을 다투는 분한테
일단 대머리는 사형이야.
바로 간 다음에 버티.
어딜 가.
걘 안 돼.
<laughs> 지들끼리 꼬였어, 스텝.
뭐, 뭐.
오케이 여기 각이죠? 각이죠?
오, 오케이, 오케이.
무슨 각이야.
이거 민구 피케이 성공률보다 높은 거기.
각도기야?
역습 각.
근데 여기 멀, 너무 멀다, 민구야.
이건 뭔데? 와.
오?
바로 뿌디 빠띠가 막아버리지.
푸티체리야, 이게 바로.
어, 나이스!
어딜 가 이씨.
핫!
어, 얘, 야, 얘 태클 수치가 안 좋은가 봐, 램파드.
비켜.
<laughs>
오.
이게 뿌띠체리야.
아!
그렇군요.
그렇지, 노벤틱.
아유, 야, 못 일어나고 있어.
그렇지,
음,
그렇군요.
미스터 구단
게임이야.
저딴 저딴 슛이 들어가냐고.
같다. 미스터 구단 같다.
아니 저게 왜 들어가는 거야 도대체.
미스터 구단 같다.
이천이 년도에 플레이하는 축구 게임인데 저게 왜 들어가?
예, 미스터 구단 같다야. 꼬우면 삼십육억짜리 써라.
우리 팀 메시가 있... 아!
죽어, 엄마는 호나우지뉴, 이씨.
두 명이 죽었는데? <laughs>
엄마는 호나우지뉴 잠깐만.
아우 저 허드슨 저거.
러블리.
민구야, 나 베라 사주라.
갑자기?
먹고 싶어.
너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
응.
이솜?
그거 맛있더라. 어, 저번에 처음 먹어봤는데.
네, 마크.
어, 맛있어. 달달하고 자극적이지도 않고.
저씨.
노벤틱?
어?
아유, 이
어, 마 살렸어 살렸어.
노벤틱?
오케이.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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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
보내. 보내, 보내, 보내.
소리야 씨.
킬킬킬킬킬킬킬킬킬킬킬.
노란색, 노란색 굴하지 마. 그냥 신경 쓰지 마.
아우. <laughs>
음, 저게 사람이 할 말이야?
노란색 노란색 하면서 주의하라는 거 아니었어?
아니지.
아니 다른 사람이랑 할 때보다 생각을 더 많이 해야 돼. 이거 태클 피해야 돼가지고. <laughs>
가자.
어디 가 인마.
이 새끼가.
빡빡 빡빡
오 새끼야.
지옥으로 가.
보내버려.
빡빡
너다 가.
와!
<laughs> 몸빵 개미쳤고.
빡빡.
와 뒤져. 아, 씹어먹네 아주.
어,
디뉴 돌아.
어,
오케이.
아.
어, 안 돼. 발라 골결 없어. 골결 있는 애한테 줘.
에. 들어가기만 해.
아!
아, 왼발이라서?
게이지 좋았는데.
왼발이라?
이게 좋았다고 하고 있는
약발 사인데.
그러니까 저게 저게 어떻게 아 아깝네 이 소리가 나오는 거야.
왜 안 들어가냐?
이해가 안 가. 위험해. 뒤에서 암살자가 오고 있어.
어.
아, 아.
뭐 하는 거야 도대체.
<laughs> 터닝, 터닝 풀게이지요? 민우삭.
음. 아, 터닝하면서 게이지가 많이 채워졌어요.
으.
음.
가자.
짜파게티.
어, 아, 아, 나이스인데.
까비.
나이스.
헤딩 다 우리 거야.
아니,
헤딩을 안 하면 되지.
근데 공은 우리, 근데 공은 우리 거야.
킬, 킬, 킬.
되겠냐고.
메시 메시 앙깡 앙깡 메시.
뭘 해.
아.
아우.
잘하네. 아니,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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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회다. 뿌디 빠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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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왜 통과하냐?
뭐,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어?
되겠냐고.
아.
내존 마존.
예감이 있습니까?
없지.
몰라요.
아, 있을걸?
네킹 마킹.
아, 램, 램파드 중거리.
오케이, 한 골차 리드.
이해가 없네.
오케이, 엄청난 팀워크에.
팀워크가 왜 나와? D 누르면 끝인데.
비켜 이씨.
어, 디니, 에이!
<laughs> 깔아뭉개는데요?
하나 보냈다.
안 가. 오케이.
어, 빡빡, 빡빡.
아, 진짜 저 대머리 저거.
아,
아, 오른발 패스 극혐이네.
아니 바셀 패스 왜 이래 이거.
우린 그 바셀이 아니야.
왜냐면요.
아! 달려!
원맨 팀이에요.
어딜 달려 이씨.
<laughs> 개판.
<laughs> 오케이.
아니!
일단은 수비의 핵심 다비드 루이스 사망.
나가.
이거야, 마까랄라.
마터백.
좋아.
마터백. 마, 예, 칸나바로롤. 만나바로.
오케이, 오케이.
간다.
근데 여기 애들 공중이 너무 약한데?
아이 괜찮아.
당연하지. 그건 바르샤의 고질병인데.
센터백은 좀 세. 안돼.
뭐야?
그냥 죽여버리네.
오 다행.
브레옥잠이 뭘 할 수 있어.
딸랄랄랄라.
왜 그래 왜 그래.
랄랄랄랄랄라.
또 갔어?
따라라라따
뭐야 이거.
전략이야.
따따 따따따따따따 따라라라따.
그렇지, 마터백.
아우 야. 이런 이씨. 마터백.
저희 전략은요, 그냥 열심히 달려서 중거리 때리는 거예요.
그럼 주- 중앙 선을 못 넘게 해야겠네.
화이팅!
야 이씨 세상에나.
마터백.
아니 세상에나.
마터백.
이건 폭행이잖아 폭행.
오케이, 노벤틱.
삼 대 영으로 이기는 수밖에 없어.
로맨틱.
아니 축구가 아니라 폭행이잖아 이거.
포켓몬?
간다. 아니 그거 말고.
어딜 가. 바셀은 헤딩이 없어.
헤딩을 만들면
페이크야.
없어, 헤딩이. 누가 할 수 있어.
되지.
오, 너무 예리한 헤딩.
아우.
예딩. 내놔.
빡빡, 빡빡.
내놓으라고 이씨.
내 노래잖아.
비켜, 이씨.
아이.
아유!
어쩌라고.
디뉴도르.
띠니요.
메시 와서 까부는 거 보소. 왜 뛰지?
말,
어.
좋아, 저 걸으려고 한 것 봐.
마터백. 오케이.
아.
자, 핫따따. 어이, 개인기가 안 나가.
개인기 일성 아니야 일성?
그렇지. 허드슨 오도리강의 기적이 허드슨 골롬버가스 군도.
나이스.
야!
오! 그라시! 아니, 뭐야, 이거!
<laughs>
<laughs> 이게 뭐야?
와, 넣었다!
아니, 아니, 왜 서로 방해를 해?
넣었다!
<laughs> 골 장면 미쳤네, 이거.
엄청난 설계.
야.
아니, 왜 서로 방해를 해? 지들이 골 넣으려고, 이거.
갓, 어,
내 고기야.
<laughs> 레이나 뭐야?
어이, 갓, 어, 갓. 야, 저거 넘어지, 아, 넘어지면서 들어갔어.
아니 레이나 진짜.
어. 아니, 레이나가 셰브첸코를 밀어가지고 셰브첸코가 넘어지는 자세로 넣었어. 이거 꼭꼭 갖고 박제 각입니다.
아니 첫 판부터.
너무 각이지. 하지마, 이씨.
타지마할.
하지 말라고.
오, 가자. 메시야 가자.
패스야, 패스.
메시야 가자.
일.
앙뚜앙 메시.
아,
응?
앙뚜앙 메시가 무슨 메시야.
어, 어?
아 제발 그렇지.
아유,
어?
헐, 열양집?
와 이게
그라시.
<laughs> 메시 자꾸 자빠져 있어요.
된다고.
안 돼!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다고.
으잉.
그걸 왜 뒤로 돌아, 이씨.
디뉴 도랄? 디뉴 도르?
무슨 소리야 그거.
가자!
이씨.
가자.
어휴, 왜 한 겹이 더 있어?
골람파거스 군도.
한 겹?
이거를 봐, 삼겹살.
삼겹살이에요?
골람파요.
램램. 아유, 다 던져요.
아니 그
어, 올려!
<laughs>
안돼.
아.
일단 걷어내.
아니, 경기가 개 난장판이에요.
우리 거야. 헤딩은 다 우리 거야.
이쪽으로 간 다음.
좋아. 가자. 아니 씨.
그렇지. 이렇게 한 다음에 하면
죽어버리기?
죽어버리기요. 죽.
오유 헤딩.
킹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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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보내. 노벤틱.
아니.
진짜 개역겹네. 노벤틱이라고 하는 거. 막아야 돼.
오.
야, 레이나 공 맞고 날아가는데?
공을 막은 게 아니라 맞은 겁니다.
자, 세로배영 코너킥
<laughs> 언제 맨날 배우냐 이거.
걷어내. 가자.
보내버려.
호돈신 가는 중.
가라 돈돈돈.
아, 너무 느린데요?
마터백.
어우.
아니, 맛, 맛보다 느린데?
마터백.
레알 쓰세요.
뭐라고?
이게 뭡니까? 레알을 쓰십시오.
네킹 마킹.
킬, 킬, 킬. 아,
킬킬.
킬.
그라시.
와.
이것이 첼레 수비.
킬킬 하면서 사람 죽이려고 태클하는 게 챌린지야?
그라시.
아니, 왜.
어휴.
그렇지.
이것이 킬. 패스.
아우 씨.
이것이 킬 패스였는데. 아이.
아우 아직 안 끝났어.
노벤틱.
밑에!
엄마는 외계인.
위다.
오, 나이스다.
괜찮아.
간다. 어?
골결이 없어.
그라시. 좌파 코스타.
이 공, 이 공이 어떻게 저렇게 밖으로 휘어서 나가죠?
막았으니까.
이거 넣으면 된다.
오케이.
간다이.
여유롭게 막아버리고.
잠깐.
빡빡, 빡빡.
애들 있다. 바로 올려버리기. 아, 네킹 마킹이네.
바로, 바로 공중볼 망하기. 핫!
어이 뭐야 이거. 그라시.
지.
오케이, 이번 판 박제각. 왜, 왜 심판이 카드 들고 있냐.
아니,